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도 주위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코감기가 들었는데요. 영상을 그동안에 좀 안 올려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감기가 들렸지만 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바야흐로 그 검찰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지금 이재명 대표한테 소환 통보가 왔죠. 근데 <laughs> 참 검찰들이 참 재밌게 해주네요. 제가 생각해도, 저는 이제 중도입니다만은 제가 생각해도 대장동 문제 가지고 그렇게 떠들더니 어떻게 국힘하고 둘이 짝짝꿍이 돼가지고 이제 갑자기 성남 FC 후원금 문제를 가지고 이재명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 참 검찰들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저거 다 해다 안 되면 저기 하고 그 가진 칼자루를 쥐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구 휘둘러도 되는 겁니까? 저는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단체에 잘 가고 있다가 이제 자중질환이 생기게 됩니다. 그 자중질환은 내부의 요인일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민주당처럼 이제 그 검찰이 소환 통보를 하고 계속 그 문제 가지고 떠들잖아요. 대장동 문제 이재명이가 했다 안 했다. 그러면 예전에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그때 집어넣지. 그때는 말없이 가만히 있다가 왜 이제 와가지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출마하고 저기하고 하니까 이제 와서 그 문제를 떠드는지 참. 거기에 보완회동 해가지고 윤석열 지지율 올려주는 그 국민들도 참 한심한 노릇이고요. 저는 그런 걸 탓하지 않습니다. 물론 자기들 생각이 짧건 길건 간에 어떤 누구를 지지하고 그러는 건 민주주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알아서 하세요. 그 저기는. 근데 저는 민주당 그 의원, 그 국회의원 그 XS들이 웃기는 게, 자기네들 그 이재명이가 당대표 될 때 그 당원들하고 국민들이 70%가 넘게 지지를 했잖아요. 그러면 당대표가 업무를 잘, 그 당 대표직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옆에서 보좌해줘야 되고 지켜야 되잖아요. 지금 이재명이가 그 대장동 그걸로 뭐 부정 저기를 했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통보만 받았지 죄인은 아니잖아요. 우리나라는 뭡니까?
삼심제 아니에요. 대법원에서 판결되기 전까지는 무죄 추정 원칙에 의해서 재판을 받고 있던 구속돼 있던 간에 범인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그 범법자로 볼 수는 없잖아요. 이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직 소환에 응한 것도 아니고 그러는데 그 이상민이나 그 떨거지들 몇 명 그 민주당 있잖아요. 아니 차라리 국힘으로 가지 뭐하러 민주당이 있어서 이재명이 물러나라 뭐 떳떳하면 재판받으라 어찌고, 아 그거 국힘이 노리는 거 아니에요? 걔네들이 자꾸 흔들으니까 거기에 이제 흔들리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그거 노리고 막 흔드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넘어가 가지고 이재명이 물러나 뭐 가서 출석을 해라 마라 어찌고 하는 게 참 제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프리카에 가면은 아프리카에 5대 그 동물이 있어요. 첫째 사자, 코끼리, 그 다음에 기린하고 표범하고 물소라는 게 아마 제가 확실히 모릅니다. 제가 동물학자가 아니니까 확실히 몰라. 근데 5대 동물이 그렇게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마가 저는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하마가 긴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궁금하면 찾아보세요. 근데 물소라는 그 소가 등치가 거의 1톤이 나가잖아요. 사자는 수컷이 많이 나가봤자 300kg도 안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250kg? 그 정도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왜 동물 프로그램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동물의 왕국이나 아니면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제가 많이 보기 때문에 그걸 잘 알아요. 그래서 이제 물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지금 민주당에 처해 있는 이재명 그 갈구는 그 놈들이 그 물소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물소들이 무리를 지어서 이제 시커멓잖아요. 물소들이 뿔이 막 이렇게 나가지고 1대1로 싸우면 사자가 겜도 안 되죠. 근데 이제 사자들의 사냥 방법이 이제 집단 생활해 갖고 집단 사냥을 하잖아요. 이제 물소들이, 아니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인간들 같으면은 쪼매는 이제 한 20kg도 안 되는 동물들이 와서 공격하려고 개가 하면 발을 차버리잖아요. 우리 사람 같으면은 말하자면 100명이 모여있어. 그러면 그 개들 한 10마리 몰려온다고 우리가 도망갑니까? 안 도망가잖아요. 근데 물소들은 도망가요. 왜? 그 군중심리가 약해가지고 초식동물들의 그 본능인가 봐. 그러니까 사자들이 막 쫓으면은 처음에는 뭐 대들도 있지만 도망갑니다. 야, 도망가다가 무리에서 이탈된 새끼나 또 병든 소나 그런 것들은 잡아먹힙니다. 왜? 빨리 못 도망가고 이제 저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자한테 잡아먹히는데 왜 그 멀쩡한 그 물소들이 등치가 좋은데 도망가냐고요. 안 도망가면 딱 지키고 있으면은 그 새끼들이나 그 연약한 저기들이나 물소들이나 보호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도망가. 그것도 문제가 뭐냐? 이제 도망가기도 하지만은 잘 진영을 갖춰서 싸웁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잘하는 것 같아. 새끼들 안에 넣고 뭐 연약한 늙은 물소들은 그 무리 안쪽에다 넣어놓으면 사자들이 못 뚫잖아요. 그러면 있으면 돼. 근데 이제 물소들은 이제 대부분 수컷이 물소도 힘이 세잖아요. 그러니까 나가서 사자들하고 전투를 한다고. 막 싸우고 있으면 그 물소 한 마리가 사자가 물소가 공격을 당해. 그래가지고 사자가 막 물었다가 그 물소가 힘드니까 이제 무리로 돌아왔어. 그러면 우리 인간들 같으면 그러잖아요. 이제 너는 수고했으니까 너는 쉬어. 내가 가서 싸울게. 그래갖고 또 내 또 동료들이랑 나가서 그 적들하고 싸우면 되잖아요. 이제 대부분은 어떨 때는 그렇게 해요. 근데 제가 너무나 참 쇼킹했던 게 물소 숫소가 이제 사자들하고 전투를 하고 들어왔어. 근데 그 경쟁 수컷 있잖아요. 그 새끼가 그 힘들게 싸우고 온 저기 있으면 지가 나가서 싸워야 되잖아. 안 나가고 지쳐가지고 거의 이렇게 기진맥진해 있는 물소를 옆에서 들이받아가지고요. 그 물소가 넘어지니까 뿔로 들이받아고 사자 있는 쪽으로 막 미는 거야. 어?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지금 민주당 그 상황이 딱 그 상황이야. 이재명이가 더더군다나 이제 대장물소나 마찬가지잖아. 그 외부에 그 저기에 밀려가지고 지금 궁지에 몰려 있는데 그 몇 놈 있잖아. 그 이재명이 사퇴하라고 한 놈들. 응? 그런 놈들이 무슨 정치를 합니까? 그런 놈들은 나중에 국민도 배신할 놈들이고 지 처자식도 가족도 배신할 놈들이야. 어? 저기 극한 상황이 생기면은. 아니 지금 가뜩이나 그쪽에서 공격하고 난리나고 막 정치 탄압이다 저기하고 하고 있는데 이재명이 확실하게 근거가 있어가지고 저기에서 감옥을 가야 된다 그런 상황 같으면은 이재명이가 나쁜 놈이면은 저도 그냥 안동놈하고 전라도 전라북도 장순놈하고 무슨 연관이 있어? 내가 이재명을 왜 감싸야 되냐고. 나 이재명 진짜 싫어. 경상도 안동놈은. 근데 민주국가니까 이재명이가 무슨 죄를 졌냐고. 어? 그러다 이재명을 아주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민주당 그 놈들, 그 놈들이 한심한 놈들이고 그 놈들이 정신 나간 놈들이고 그런 놈들이 국힘보다 더, 국힘이 나쁜 놈들인가? 나쁜 놈들 같아. 근데 국힘보다 더 나쁜 놈들이 그 이상민을 비롯한 이재명, 응? 이제 매장시키려고 하는 그 개 X들하고 똑같은 것 같아. 왜 이 어려울 때 단합을 못하고, 어? 자기네들 대장 물소를 갖다가 어? 적진에다 집어 던지려고 하냐 이 말이에요. 그 물소 그 새끼는 그 대장 물소가 가서 사자한테 잡혀먹이면은 당분간은 사자들이 배가 부르니까 사냥을 안 하고 벌떡 누워가지고 휴식을 취하거든. 그러니까 아, 얘를 갖다 먹이면은 내가 며칠 동안은 그 사자들 공격 안 받고 잘 살겠구나. 하지만 그 대장 물소가 죽어버리면 그 물소 무리는 그만큼 허약해지겠죠. 외부의 공격에 약해져. 왜? 전사 하나가 죽었는데 어떻게 어? 그 물소 무리의 전투력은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저기 한다면 당이든 국가든 어떤 단체든 다 마찬가지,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다른 외부적인 요인이 왔을 때 더 우리 옆에 있는 동지나 가족을 더 감싸안고 배려하고 끌어안고 내가 어? 지켜줘야지. 어? 내 저기가 조금 그런 게 있다고 그래서 밖에서 막 저기 하니까는 너 나가 하고 뒤에서 발로 차가지고 그 아가리 벌리고 있는 그 맹수한테 내 가족이나 어? 동지를 갖다가 밀어넣는 그런 개 같은 경우는 안 했으면 좋겠다 이 말입니다. 민주당 이 멍청한 닭들아. 아니 인사를 해야죠 구독자들한테. 충성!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요만큼이라도 노력을 합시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